오늘은 갑작스러운 장례에 유족들이 해야 할 일과 어떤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돌봄부터 장례까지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명아주상조의 상조 오쌤입니다. 갑자기 누군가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을 때 머리가 하얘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먼저 마음을 좀 추스리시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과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돌아가시는 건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 한 부류는 병원에서 돌아가시는 것과 아닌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병원에서 돌아가셨을 경우에는 사망 확인서를 그 병원에서 바로 해주니까 별 무리 없이 진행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또 의외로 집에서 돌아가시거나 요양원, 기타 장소에서 돌아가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가 이제 조금 당황스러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보통 119로 하시더라고요. 119로 해갖고 이제 장례가 지체가 되고 3일장을 못 치르고 4일장을 치르게 되는 그 경로가 어떻게 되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병으로 자연사일 경우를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급하게 119밖에 생각이 안 나셔서 119로 하셔요. 그러면 119는 도착했을 때 이미 사망하셨다고 하면 119는 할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분들은 사는 사람만 처치하고 또 그 차에 태울 수가 있습니다. 시신은 절대 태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사망했을 때는 그분들이 오시고 그분들이 와서 다시 또 경찰에 신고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불필요한 구간이 생기겠죠. 그러다 보면은 돌아가신 분이 오후 조금 늦게 돌아가셨거나 이럴 경우에는 하루를 그냥 넘기게 되죠. 요럴 때 이제는 3일장이 아니라 4일장이 되죠. 부모님이나 누구든지 지병으로 돌아가셨을 경우에는 바로 상조회사로 연락을 하시면 상조회사에서 검안의를 보내서 그 사망 확인서를 받아서 바로 장례를 진행할 수 있게 합니다. 어르신들, 부모님이 지병이 있으셔서 병원에서 처방전을 받거나 진단서를 받은 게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항상 좀 집에다가 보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검안의가 왔을 때 그 자료를 보여주면은 검안의가 좀 객관적인 자료가 있기 때문에 진행하는 게 수월하겠죠. 그리고 때로는 어떤 사망보험금이나 이런 게 있다고 하면은 보험을 들어놨다고 할 때는 그 사망 원인이 또 중요하다고 할 때는 그 병명이 있는 그런 진단서가 있다고 하면 그 검안의에게 보여줘서 사망 확인서에 그 병명이 들어가게 한다면은 나중에 보험 처리하거나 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망 확인서를 받고 나면은 시신을 옮기는 일, 운구라고 하죠. 그래서 운구를 운구 전문 차량을 불러서 운구를 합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에 도착하면 장례식장에서의 계약이 있습니다. 빈소를 어떤 빈소를 이용할 거고 접객실 사이즈는 어느 정도가 될 것이고 이런 거를 좀 정해서 계약을 하는데, 이때 아무래도 장례식장 입장만 듣는 게 아니라 상조회사 팀장이 있다고 하면은 옆에서 좀 도움이 되겠죠. 그 장례식장까지 올 때까지 상주들은 굉장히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누군가 옆에서 좀 챙겨주셔야 되는 분이 있어요. 그럴 때 그 상조회사 팀장님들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장례식장과 계약을 하고 나면은 이제 뭐 매점하고 뭐 매점에서는 뭐 음식, 주류, 뭐 일회용품 이런 거 이야기 듣고 계약하시면 되고, 그것 또한 어떻게 진행하느냐도 굉장히 비용하고 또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뭐 사용을 안 했더라고 하더라도 물품을 뜯고 나면 반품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 접객 도우미 분들이 꼭 필요한 양만 조절해서 뜯어서 사용하는 것도 알뜰하게 장례를 치르는 한 방법 중에 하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빈소와 그런 게 다 정해졌고 난 다음에는 고인의 영정사진과 제꽃 장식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이 또한 상조회사 팀장님하고 얘기하면 원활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대랑 이게 다 되면은 초배의식이라는 걸 해요. 초배의식은 그 집안의 종교에 따라서 그 방식이 달라지죠. 그래서 제사상을 한다든지 아니면 헌화를 한다든지 해서 각 종교 의식대로 이제 장례를 치르겠다는 첫 인사를, 제례를 올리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난 후부터 조문객을 받습니다. 그리고 부고장은 언제 하느냐? 화장장 예약과 발인 시간이 정해지고 나면은 그때 부고장을 만들어서, 요즘은 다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죠. 그래서 그 상조회사의 포맷이 있어서 그대로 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루에 정하고 진행해야 될 모든 사항이 일단락 됩니다. 이 영상은 지금까지 이 과정에 대한 영상은 굉장히 도움이 되고 실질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해 두시거나 알아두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그런데 이거를 기억하시거나 한다고 해서 뭐 메모를 하거나 기억해 둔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막상 그때 되면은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메모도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 나중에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좋아요 구독해놨지? 하면서 구독 그 명단 한번 쭉 보면은 나오잖아요. 그때 찾아보시면 됩니다. 어렵게 기억하거나 메모해 놓지 않아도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